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삼십이 면 잠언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십니다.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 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아멘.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뭐 하루에도 계속 수백, 수천 가지 말을 하고 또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할 때 우리가 소위 이제 단어를 사용하게 되는데 좋은 단어를 잘 사용하면 좋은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단어 자체는 아주 좋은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 우리 일반적으로 말하다가 그 잘못된 뜻으로 오용하는 단어들이 아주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적당히라는 단어이죠. 적당하다는 건 참 좋은 말이죠. 뜻이죠. 말 그대로 모든 것은 적당해야 됩니다. 이게 딱 적당하게 맞아야 되는데 소금도 우리가 간을 맞출 때 적당하게 간을 맞춰야 되고요. 어떤 음식물에 설탕을 넣을 때도 적당하게 음식물에 설탕을 넣어야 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은 뭐 짜서 먹을 수 없고 또 적으면은 싱거워서 좀 맹맹하고 적당하게 해야 되는데 이게 참 쉽지가 않죠. 우리가 이제 말할 때 어, 어떤 친구 간에 또 누가 일할 때 어, 청소 어떻게 할까? 어, 그냥 적당하게 해. 일 어떻게 할까? 음, 그냥 적당하게 하지 뭐. 이런, 우리가 이런 말을 흔히 일상에서 이제 쓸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는 이 적당하다는 말이 사실은 아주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우리 한국이라는 사회에서 어, 그거 적당히, 적당히 해 라는 단어는 상당히 이게 좀 잘못 오용되는 그런 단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냥 뭐 얼렁뚱땅, 그냥 저냥, 그냥 하면 돼, 뭐 이런 안 좋은 의미로 많이 사용될 때가 있죠. 오늘 잠언 말씀을 쭉 보시면 이게 뭐 짧게 짧게 한 절씩 이렇게 주시는 잠언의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몇 가지를 좀 함께 살펴보십니다. 우리 잠언 이십 장 십삼 절 말씀 보시면 잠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 잠에 대해서 이십 장 십삼 절 말씀 읽습니다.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예, 잠자기를 너무 좋아하지 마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잠을 적당하게 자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적당한 잠 시간은 얼마입니까? 사람마다 다 다르죠. 어떤 사람은 자기에게 적당한 수면 시간이 네 시간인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열 시간이 돼야지 적당하게 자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게 체질이 다르고 뭐 체력이 다르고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적당하다는 게 약간은 좀 이렇게 뭐 상대적일 수가 있죠. 근데 어쨌든 우리가 잠을 적당하게 잘 주무셔야 돼요. 너무 많이 자면 게을러 빠지게 되고요. 너무 적게 되면 건강을 이렇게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잠은 적당하게 잘 주무셔야 되는데 여러분에게 적당한 수면 시간이 얼마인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 우리가 잠을 너무 많이 자면 오늘 말씀도 있지만 빈궁이 찾아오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죠. 가난이 찾아온다고 말씀합니다. 잠언 육 장에 이런 말씀이 있죠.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라 라고 권면합니다. 우리 사람들 모습이 그런 게 가끔 있죠. 손을 모으고 조금만 더 자, 조금만 더 하다 보면 그게 뭐 한 시간, 두 시간, 이게 뭐 하루, 이틀, 이게 평생 그렇게 되는 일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기 잠언 육 장 말씀 가운데 그 표현이 참 재미나요. 손을 모으고 조금만 더 누워 있자. 조금만 더 누워 있자. 오 분만, 십 분만 하다가 이제 그것이 뭐 아주 이제 장시간이 되는 일들이 뭐 저도 있고 여러분도 있고 뭐 그런 일이 있습니다. 하여튼 사람마다 적당한 수면 시간을 취해야 되죠.
우리 영적으로도 마찬가지 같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하나님 섬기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이러면 우리 영혼이 건강해지는데, 우리 영혼도 어떤 때는 이렇게 잠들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몸은 살아서 움직이는데 우리 영혼이 깊이 잠들 때가 있어서 우리가 늘 영혼을 또 잠에서 깨어 일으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는 또 이제 우리 말에 대해서 말씀하죠. 십오 절 읽습니다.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우리들은 아, 금, 은, 다이아몬드, 진주 이렇게 진짜 값비싼 보석으로 어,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지혜로운 입술이 지혜롭게 말을 잘하는 것이 더 귀한 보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잠언 삼 장에도 우리가 어제 오후에 봤는데 인자와 자비로 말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또 사람들 앞에서 존귀하게 세워주신다. 존중받는 자로 만들어주신다라고 말을 하죠. 사람들이 목에 뭐 번쩍번쩍하는 큰 다이아몬드를 달고 있고요. 또 귀걸이 큰 뭐 다이아몬드, 또 손에 뭐 금 팔찌 이런 거 할 수 있죠. 근데 그런 보물을 목에, 손에, 귀에 거는 것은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살 수는 있어요. 어, 저 사람 금 많네, 돈 많네, 부자인가 보네. 부러움을 살 수 있지만 그것 때문에 존경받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뭐 우리가 늘 뭐 사람 대할 때 그런 게 있잖아요, 그죠? 어, 뭐 저 사람 뭐 졸부인가 보네, 뭐 그 정도죠. 그러나 우리가 정말 지혜로운 말을 잘해서요, 사람을 살리는 말, 덕을 세우는 말, 소망을 주는 말, 격려하는 말, 이런 말을 잘하면 사람들이 그 사람을 존경합니다. 부러움 사는 거랑 존경은 비슷한데 다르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부러움도 사야 되겠지만 우리가 정말 더 중요한 것은 사람들로부터 존중받는 것이 더 귀한 보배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디에서요? 지혜로운 입술로 말을 잘 할 때 그렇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죠. 십칠 절 보시면은 우리가 또 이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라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십칠 절 말씀 읽습니다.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우리가 가끔 이 세상에 이런저런 뉴스를 보면은 사람을 속이고 이렇게 저렇게 해서 다른 사람의 물건이나 돈을 이렇게 좀 사기를 치든 뭐 이렇게 좀 얼렁뚱땅 가져오는 그런 일들이 가끔 있죠. 요즘 우리나라에서 뭐 한참 많이 뉴스가 나왔던 법조인들의 이런저런 비리, 또 검사들의 이런저런 그런 뭐 좀 막지 못한 그런 모습들이 많이 좀 우리에게 좀 뉴스로 나와 있었습니다. 아마 이제 어떤 사람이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검사장이 나 이거 공짜인 줄 알았습니다. 뭐 친구고 뭐 그냥 그러니까 그냥 거저주는 공짜인 줄 알았습니다. 라고 먼저 말을 얼렁뚱땅 했죠. 처음에는 뭐 정말 배가 부르게 맛있게 먹었겠지만 결국은 그것 때문에 수십 년 쌓아온 명성이 다 무너지고요. 자기 인생도 아주 크게 어려워지는 일을 갖게 됐죠. 또 이제 감옥에 가게 될 그런 처지가 됐고, 또 이제 요즘 우리나라 법도 이제 점점 좀 강화가 돼서 어떻게 돼요? 불법으로 잘못해서 이게 뭐 재산 모으거나 돈 모은 것을 다 환수를 하거든요. 다 토해내게 되거든요. 옛날엔 좀 그런 게 있었어요. 뭐 몸으로 가서 몇 년 옥에 가서 때우고 오면 그래도 돈은 남았어요. 그래서 그런 몸으로 때우는 일이 옛날에 있었는데 이제 요즘도 우리가 점점점 법이 강화가 돼서 뭐 감옥 가는 것도 있지만 어떻게 해요? 부정하게 얻은 것은 다, 다 환수를 해서 다 토하게 돼 있어서 이렇게 또 이제 되지 않는 뭐 좀 더 건강한 모습으로 가고 있죠. 이걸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세상에 공짜 없다예요. 그죠? 세상에 공짜 없다. 그래서 속이고 거짓으로 취한 음식이 처음에는 아주 맛있는 것 같지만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입안에 모래가 가득한 것처럼 정말 입을 모래로 가득 채우는 일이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십구 절 말씀 보시면 이제 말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말씀하는데요. 우리 한번 십구 절 말씀 읽겠습니다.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두루 다니며 여기저기 다니며 한담하는 자, 한담한다는 것을 영어 성경으로 보시면은 이제 가십이라고 되어 있어요. 가십한다라는 것은 그냥 뭐 뜬 소문, 이런저런 뭐 이야기 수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고요. 쓸데없이 이곳저곳 다니면서 한담하는 것, 뭐 그냥 쓸데없이 괜히 입방아 찢는 것, 이런 걸 우리가 이제 뭐 가십이라고 이제 흔히 이야기를 하죠. 어, 우리나라에도 언제부터인지 커피숍이 아주 많아졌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광교, 이 교회 근처에도 커피숍이 제가 세어보진 않았는데 거의 열 개 정도, 한 일곱, 여덟 개 되는 것 같아요. 하여튼 많거든요. 보면 사람들 다 뭐 하여튼 앉아 있어요. 오전에도 이제 아이들 학교 보내고 나서 젊은 엄마들이 삼삼오오 커피숍에 앉아 있고요.
또 오후에도 보면 있고요. 저녁에도 있고. 하여튼 뭐 아침, 점심, 저녁, 밤늦게 어떤 때는 여름에 보면은 밤 뭐 열한 시, 열두 시 되는데도 하여튼 뭐 커피숍에 사람들 앉아서 뭐 그렇게 할 말이 많은지 하여튼 뭐 이야기를 끊임없이 합니다. 아, 커피숍에서 요즘 먼저 풍경이 좀 많이 달라져서 젊은 대학생들은 커피숍에서 아예 노트북 놓고 책 놓고 공부하는 학생들도 꽤 많이 있고요. 뭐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이제 사업상 이제 미팅을 하는 것도 뭐 좋을 수 있고요. 뭐 다 필요하죠. 근데 저 많은 경우 보면은 그냥 이렇게 저렇게 삼삼오오 친구들이 만나서 소위 수다를 떠는 일이 이제 대부분 이제 커피숍에서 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 뭐 친교도 하고 사업상 미팅도 하고 혹은 뭐 또 공부하는 것도 있는데 대부분 이제 수다를 떠는 일이 있지 않나 싶은데 뭐 적당한 수다는 제가 볼 때 필요한 것 같아요. 또 우리 안에서도 뭐 여러 가지 좀 기분 전환도 하고 또 뭐 친교도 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좀 말이 이제 많아지면 어때요? 쓸데없는 한담을 하게 된다는 거죠. 누군가를 그 자리에 없는 누군가를 이렇게 좀 세워놓고 계속 이런저런 이야기를, 그것도 대부분 긍정적인 말보다는 부정적인 말을 할 때가 많으니까 이제 그런 남의 비밀을 누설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아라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우리도 말을 할 때 이게 참 말을 적당히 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소금을 고르게 함같이 말을 적당히 잘해라. 근데 이게 참 쉽지 않은 우리 현실의 고민이 있죠. 너무 말이 이렇게 좀 세도 그죠? 거슬리고요. 너무 또 말이 약해도 또 이렇게 좀 부족함이 있고. 그래 말을 적당히 잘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또 우리가 또 만들어 가야 되고 배워가야 될 그런 일인 줄로 압니다. 이십사 절 말씀, 우리 인생의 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죠. 이십사 절 말씀 읽습니다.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매일매일 가장 궁금한 것, 내 자신에 대해서, 우리 아들, 딸들에 대해서 가장 궁금한 것은 내 인생의 걸음이 지금 바르게 잘 가고 있나? 내가 동쪽으로 혹은 서쪽으로 내 인생 걸음을 지금 오늘 잘 걸어가고 있나? 또 내일도 내가 바른 방향으로 잘 걸어갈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염려. 또 우리가 자녀들을 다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 우리 아들, 딸이 이 녀석이 제대로 인생길을 바르게 걸어갈 수 있을까라는 어떤 그런 기대 혹은 염려, 이런 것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뭐 분명한 것은 우리 모두 다 열심히 자기의 인생 걸음을 걸어가고 때로 확신에 차서 인생 걸음을 걸어갑니다만 정말 그것이 옳다라는 것을 우리가 백 퍼센트 장담하지 못하는 한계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스펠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라는 가스펠을 우리가 뭐 때로 부르면서 정말 마음으로 공감할 때가 있죠. 어, 누구든지 내일 일을 확실히 알 수만 있다면 그 사람 소위 인생에 대박 납니다. 정치인들 내일 무슨 정치 상황이 어떻게 될지 하루 전에 안다면 뭐 이거 대권 바로 잡죠. 뭐 이거 그죠? 또 뭐 사업하는 사람들 내일 증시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알면은 뭐 이거 정말 뭐 벼락부자가 될 수 있죠. 또 공부하는 학생들 내일 시험 문제 뭐 할지 하루 전에 알으면 이건 뭐 그냥 다 뭐 합격하는 거죠. 그죠? 뭐든 뭐 다 합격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일 일을 우리가 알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일하고 기도하고 인생 걸음을 매일매일 걸으면서도 내가 가는 길이 정말 잘 가는 걸음인가라는 그러한 때로 의구심이 우리가 들 때가 있어요. 특별히 우리가 자녀들을 보면 아, 이 녀석들이 정말 인생길을 제대로 걸어갈 수는 있을런지라는 어떤 그런 또 생각이 종종 들 때도 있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우리 모두 다 그런 연약함, 부족함이 있지만 또 오히려 그러기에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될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잠언 십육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이 다 자기 마음속에서 자기 경험, 지식, 정보를 가지고 자기 길을 계획해요. 예측을 하죠. 플래닝을 하죠. 뭐 아주 좋은 겁니다. 그러나 그의 걸음을 막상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을 하죠. 여러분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여러분 계획하신 대로 한치도 어긋남이 없이 여러분 인생 걸음이 착착 맞아 오셨습니까? 그럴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인생 계획을, 발걸음을, 미래 내일의 일을 예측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구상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정보 모으고 또 지혜를 모아서 내일 일을 계획해야 돼요. 그러나 그 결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맡겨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옳다라고 이 말씀을 하죠. 그래서 잠언 삼 장 육 절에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분명하게 믿고 고백하는 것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다라는 믿음이고 고백이에요. 저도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저렇게 방황할 때도 있었고요. 또 이게 동쪽인지 서쪽인지 제가 방향을 알 수 없는 그러한 시간을 걸어간 날들이 꽤 많더라고요. 이렇게 뒤를 돌아보면은. 근데 기도하며 살아왔기에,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왔기에 돌아보면 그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셨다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루를 또 시작하시면서 하나님 의지하며 하나님 내 길 동행해 주세요. 기도하시고요. 우리 자녀들 가는 길 부모들 보면 참 불안하죠. 아유, 저거 왜 저렇게 걸어가나. 참 답답한 일이 많은데 여러분 답답한 건 뭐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볼 때 다 그러셨을 거예요. 그죠? 다 보면 인생이 그런 거죠. 그러면 뭐 그러리라 생각하시고요. 우리가 정말 자녀들 축복하며 하나님 그들의 걸음이 합력해서 선이 되게 해주세요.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는 예수님 말씀처럼 내 자신이, 우리 아들, 딸이 예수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인생길을 걷게 해주세요. 이런 우리가 기도를 진심으로 한다면 예수님 그들의 손 붙들고 예수님이 함께 동행해 주실 거고요. 결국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또 한 주간 시작하는 월요일, 또 이번 목요일 날 구월 첫날이 되어지는데 가을을 열어가고 시작하시면서 하나님 내 길을 동행해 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길 예수님 좀 손 붙들고 동행해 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복된 길, 생명의 길, 형통한 길 걸어갈 수 있도록 믿고 기도하고 소망하는 하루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